안녕하십니까? 원형이정의 명리산책 가이드 박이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충에 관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그 이제 충의 그 특성이랄까 또는 유의점 이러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다시 한번 기억을 되살린다면 충에는 천간충과 지지충이 있었죠. 천간충은 갑경충, 곧 을신충, 병임충, 정계충, 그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건 천간에서 일어나는 충의 작용이었고요. 지지충에서는 6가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신충이 있었고 사해충, 또 자오충, 묘유충, 진술충, 충미충, 그렇게 6가지에 대한 말씀을 모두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충에 대한 내용을 정리하는 의미로 특성도 알아보고 또 우리가 그 사주를 간명함에 있어서 유의할 점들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천간충이 있으면 그 천간이 깔고 있는 지지도 함께 영향을 받습니다. 위에서 충돌이 일어났는데 그 밑에서 고요할 리는 없겠죠. 또 지지가 충을 하면 그 지지가 이고 있는 천간에도 어떤 동적인 움직임이 나타납니다. 천간충은 지지충에 비해서 그 영향력이 가볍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향을 크게 주진 않지만 속도가 빠르게 나타난다는 것이죠. 대개 우리가 천간의 경우를 정신적인 면이라고 한다면 지지는 어떤 환경 또는 육체적인 그러한 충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면에서의 충돌은 그 반응이 빨라요. 속도가 빨라서 어떤 그 결과의 형상이 좋든 나쁘든 빨리 나타나는 속성이 있고요. 지지는 뿌리가 흔들리는 것과 같기 때문에 영향력이 큽니다. 천간에 상극 또는 상충이 있는데요. 우리가 상극이 되기도 하고 상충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무토와 기토는 극의 작용만 있지 충의 작용은 없어요. 그래서 천간충에는 네 가지로 구분이 됐었습니다. 그러나 이 천간이나 천충이나 극과 충은 성격이 유사합니다. 아마 무게를 달아보면은 극보다는 충이 좀 더 강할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만은 역시 극이나 충이나 그 성격은 유사합니다. 그래서 지지가 또 충할 수도 있어요. 천간이 충을 했는데 그 밑에 있는 지지도 또 충을 합니다. 그러면은 천극지충 또는 천충지충 이런 말을 씁니다. 그렇게 되면은 영향력이 어느 경우보다도 강하게 나타난다고 할 수 있죠. 여하튼 천간충은 가볍다고 치고 지지충에 대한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드려보고자 합니다. 우선 인신사해를 묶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신사해는 포태법, 다시 말하면 12운성에 따르면 사생지, 생해준다, 장생, 사생지의 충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종의 역마충이라고도 부릅니다. 역마와 지살이라는 개념이 있는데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12신살을 배우면 지살과 역마에 대한 미소한 차이도 알게 되겠습니다만은, 여하튼간에 인신충, 사해충은 사생지의 충이 되기 때문에 변화가 빠르고 속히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좌우묘유충을 사왕지, 그래서 사왕지의 충은 글자 그대로 제왕의 자리에 있는 것끼리 충이기 때문에 아주 영향력이 크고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충의 그 역할을 자세히 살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진술충미충은 사고지의 충이 됩니다. 고라고 하는 건 창고 그런 의미도 있고, 또 생물들의 경우는 묘라는 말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고지 또는 사묘지 그렇게 일컫게 되는데요. 이 진술충미충은 좀 작용력이 앞에서 말씀드린 사생지의 충이나 사왕지의 충에 비해서 다소 약하다고 봐야 됩니다. 아마 이 사고지의 충은 어떤 그런 충돌 현상의 의미보다는 창고라고 하는 것은 잠겨 있지 않겠습니까? 그 잠겨 있으면 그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끄집어 내기 위해서는 그 고를, 창고를 열어야 됩니다. 그 창고를 여는 방법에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은 아마 자물쇠로 채워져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자물쇠를 열기 위해서는 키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진술충과 충미충은요, 서로 다 고가 되지 않습니까? 어느 사주에서는 진이 재고도 되고 관고도 될 수도 있습니다. 또는 인수고나 식상고나 그러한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이 고 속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 안에 것을 끄집어내어 쓰고자 할 때는 반드시 개고가 되어야 하는데, 그 개고하는 방법이 첫 번째가 충입니다.
그러니까 진이라고 하는 고를 열려면은 술이라고 하는 키가 필요하고, 술이라고 하는 고를 열려면 진이라고 하는 키가 필요한 것이죠. 축과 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개고의 개념으로서 우리가 진술충미충을 이해하는 게 빠른데요. 충의 작용도 다른 충에 비해서 다소 약한 면이 있기 때문에 붕충이라고도 부릅니다. 벗 붕자를 쓰죠. 그래서 붕충 하면은 친구들끼리의 말다툼, 친구들끼리의 이제 뭐 티각태각하는 그러한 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또 금방 화해가 되는 것이 친구 관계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진술충미충은 개고의 개념으로 우리가 읽는 것이 보다 빠른 해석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키를 잃어버렸다, 키가 없다, 그럴 때 쓸 수 있는 방법은 형으로서, 다시 말하면 형살로서 개고를 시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는 그러한 키로 열 때와 다른 부작용이 있지요. 형으로서 고를 열게 되면은 자물쇠를 부셔버리는 형상과 같습니다. 키가 없으니 자물통을 우리가 파괴해야만 개고가 되지 않겠습니까? 가능한 한 키로 열어야지 그런 형살로서 개고를 시킨다고 하면은 창고의 모양까지 우스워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이 진술충미충, 자오묘유충, 인신사해충에서 우리가 사주 내에서 충을 살필 때 가장 다양하게 응용되고 있는 것이 진술충미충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충을 하는 데는요, 합도 마찬가지입니다만 1대1이 좋습니다. 어느 한쪽의 세력이 왕하면 한쪽이 일방적으로 몰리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깨지게 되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두 개의 술이 있어요. 그러면 이 술은 진을 갖다가 충을 함으로써 진이라고 하는 고를 개고시키는 건데, 술이 두 개면은 키가 두 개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2대1 그러한 비율을 갖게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는 무방합니다. 그렇게 뭐 진이 못 견딜 정도는 아니죠. 그런데 만일에 세 개의 술이 있어서 하나의 진을 갖다가 충한다고 한다면은 파고가 됩니다. 파고. 파할 파자. 그래서 창고가 깨져버리는 것이죠. 그러니 그 진이라고 하는 곳 속에 들어있는 지장간들, 우리 진술충미 속에는 지장간이 세 개씩 들어있습니다. 그 들어있는 세 개의 지장간은 어떤 일간에 인수가 되고 어떤 일간에 관이 되며 재가 되고 식상이 되고 합니다. 이럴 때 거기에서 꺼내 쓰고자 하는 육친이 지구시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창고가 파고가 되었기 때문에 그 지장간이 무용지물이 되는 것입니다. 정관, 정인, 정재, 식신이라고 하는 사길성, 제가 지지난 시간에 사길성에 대한 말씀과 사흉신에 대한 말씀을 얼핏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러나 그때 제가 주의 말씀을 드렸죠. 반드시 길한작용만은 하는 것은 아니다. 거기에도 흉이 따를 수 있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용신이라는 것이 있어요. 아직 우리는 용신에 대한 개념조차 배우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기초 과정의 강의가 끝나면 격국과 용신에 대한 강의를 드릴 것인데요. 사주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것, 그 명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용신이라고 한다면 그 용신을 생해주는 것을 우리는 희신이라고 합니다. 깊을 희자를 쓰지요. 그래서 용신, 희신 등의 큰 그러한 중요한 것들이, 다시 말하면 길성이나 용신, 희신 등이 파괴 없이 이루어져야만 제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너무 무자비하게 우리가 파고를 시키게 되면 그러한 길성들이나 용신이나 희신 등을 제대로 쓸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약한 그 기신, 삼갈 기자를 써서 기신이라고 합니다. 그 기신이 강한 용신이나 희신을 충하면 어떤 의미를 갖게 되느냐? 발동, 개척, 분발 등으로 발전하지만 결과는요, 선길 후패하는, 다시 말해서 선길 후고하는 그러한 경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강한 기신이 약한 용신이나 희신을 충하면 거기서 오는 결과는 엄청납니다. 우선 손재가 따르고 부상, 파산, 충돌사고 등이 일어날 수 있고요. 그러한 작용에 소위 흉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상관이나 편관, 편인, 양인이라 불리는 겁재, 이런 것들이 또 가세해서 충을 하게 되면 아주 중대한 재난이 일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사업이 부도가 난다든지 관재 구설에 이르게 된다든지 중병 수술을 하게 된다. 사별, 죽어 이별하는 것이죠. 사상, 죽지 않을 만큼 크게 다치는 경우 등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충의 특성과 유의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시간 관계상 그 충의 특성, 유의점을 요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이어서 충의 특성, 유의점을 갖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